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교회 역사를 보면, 기독교 역사죠. 기독교 역사를 보면 교회가 부흥할 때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들고 교회가 부흥할 때마다 꼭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크고 멋지게 예배당을 크게 짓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목사의 신분이 강화됩니다. 어떤 곳에서는 교회에서 왕처럼 생활하는 이들도 있고요. 제가 보기엔 이런 것 같습니다. 이 목사가 제사장처럼 막 되어가 버립니다. 구약에 있는 제사장처럼 완전한 권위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또한 기독교나 교회가 점점점 엘리트화됩니다. 높은 자리, 많은 것을 누리지 않으면 교회에서 생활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교회가 된다는 거죠. 또한 그런 것들이 많은 높은 신분, 많은 부, 많은 것을 누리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다, 다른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위장해 버린다는 것이죠. 결국 교회가 점점 외형으로 치닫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읽었던 이 미가서의 말씀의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살펴보는 않았지만 다른 장에 보면 땅을 많이 가진 자들, 즉 부를 누리고 있는 자들이 더 많이 갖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것들을 막 탐합니다. 근데 이것이 축복인 줄 안다는 것이죠. 거짓된 방법, 다른 이들의 것을 빼앗는 방법으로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고 생각하고, 또한 높은 지위에, 그 당시에 높은 지위에 있었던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이 부를 얻기 위해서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은 교훈만 말하고 또 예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사람의 미래에 대해서 좋게만 예언해주는 그런 시대가 바로 미가의 시대였습니다. 성경의 역사나 또 기독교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럴 때마다 그들을 흩어버리시고 오히려 더 힘들게 만들고 가난하게 만드셨다는 게 교회 역사를 보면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이 말씀을 포함해서 6장의 시작을 보면 그런 사람들, 오히려 위장된 축복을 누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임하실 심판을 내다보면서 자신의 백성들을 향해서 제발 좀 들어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6장 1절 그리고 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아멘. 여기 변론이라는 말은 이 재판정에서, 법원에서 쓰는 단어입니다. 정확한 의미 변론, 그러니까 증언해 주다라는 말도 있는데요. 어떤 말도 있냐면 고소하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하나님의 변론, 여호와의 변론이라고 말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라는 이 말씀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하고 있어요? 고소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증인을 누구로 세웠냐면 산들을 증인으로 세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은 변하지만 산들은 다 변하지 않죠. 그죠? 이 땅의 자연 만물 높이 선 산들은 조금씩 변할지라도 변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중심으로 주변이 다 산들입니다. 주변의 모든 산들을 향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그곳 가운데 있었던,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이 잘못된 죄들, 허물들을 보고 있었던 그 산들을 향해서 야, 니들을 받지 않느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허물을 니들을 받지 않느냐? 내가 너희들을 동원해서 내가 지금 뭐하고 있다? 고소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고소하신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어쩌면 교회를 하나님께서 고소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정에 끌고 와서 산들과 견고한 지대들을 증인 삼아서 고소하고 있는데요. 그 고소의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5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기억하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성경에 보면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가장 먼저 언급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너희를 기억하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은혜를 마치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고 자꾸 어디로 갑니까? 잘못된 길로 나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 그리고 광야 40년 동안 역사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만나를 보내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어주시고 대적들이 쳐들어올 때마다 그를 이겨내게 도와주시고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자꾸 어떻게 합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 쪽으로 아니라 자꾸 다른 방향으로 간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을 향해서 심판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잘못된 길로 나아갔던 그 역사를 한번 기억해 보라라고 지금 미가 선지자는 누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가끔 하는 찬송이 있죠. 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라고 우리는 항상 찬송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은혜 아니면 저보다 더 삶을 많이 사셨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은혜 아니면 지금까지 제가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제가 교회를 개척한 지 이제 만 4년째입니다. 돌아보면 은혜 아닌 것들이 없더라고요. 은혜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여기까지 왔을까? 지금도 물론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저는 이곳까지 이끌어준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은혜 아니면 답을 내릴 방법이 없습니다. 은혜 아니면 우리가 우리의 삶에 대해서 평가할 단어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한번 기억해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마치 저에게는 이렇게 들립니다. 나는 너희를 향해서 이렇게 했는데 너희는 나를 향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라고 저에게 들립니다. 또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어떤 일을 했기 때문에 너희가 나한테 이렇게 대하느냐라는 말씀으로 저는 들립니다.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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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의 삶을 이끌어주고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어주는데 왜 너희는 나한테 이렇게 하고 있느냐라고 저에게는 들립니다. 내가 아무리 살펴보아도 너희에게 행한 것은 충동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의 공의를 따라서 행한 것밖에 없는데, 어쩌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너희를 힘들게 했느냐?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안 준 것 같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사람들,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생각하지 마시고 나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힘들어가고 있는 성도들 잠깐만 내려놓고 나 스스로 한번, 나에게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원수들을 데려다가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누리며 지금까지 살게 하셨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까? 아닙니다. 그들 나름대로 뭔가를 했습니다. 선지자는 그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읽었던 6절 말씀입니다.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러분, 이것은 선지자가 생각하는 그들의 속마음입니다. 다시 말해서 너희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행했는데 선지자는 그것이 뭐하다고? 틀렸다고, 지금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많은 제물을 드리면 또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천천의 숫양을 드리고 많은 번제물을 드리는 송아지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기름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면 나에게 뭐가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것이다 라고 그들은 많이 드렸습니다. 이것도 드리고 저것도 드리고 저것도 드렸지만 결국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뭘 위해서? 더 받기 위해서, 더 많이 누리기 위해서, 더 많이 더 많이 얻기 위해서 그들은 천천의 숫양을 드리고 만만의 기름을 드렸던 거죠. 또 한번 읽어볼까요? 7절 말씀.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여러분, 그 뒤에 있는 말씀을 보십시오. 내 허물을 위하여 누구를 드립니까? 내 맏아들을 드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그 당시 몰록이라는 이방 우상이 있습니다. 그 우상을 섬기는 방법이 뭐냐면 자기 가족 가운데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것이 남편이든지 아내든지 대부분 자녀들이었습니다. 자녀들을 불 가운데 던지는 겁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방법들. 저것이 아름답게 보이면 그 방법들을 동원해서 지금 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있죠. 이왕이면 다 옹치마. 이렇게 조금 더 멋지게 섬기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까? 좀 뭔가 화려해 보이지 않느냐? 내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까? 뒤에 있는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몸에서 나는 열매가 뭐예요? 내 몸에서 태어난 내 자녀들 아닙니까? 사람들에게 있어서 여기 엄마들 계시니까 어쩌면 남편보다도 소중한 게 자녀들 아닌가요? 그 자녀를 드리면 하나님이 더 많은 축복을 나에게 주지 않을까 하며 이방신을 섬기는 방법까지 그들은 동원해서 하나님을 섬깁니다. 뭐 하려고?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오늘날 우리도 같은 잘못을 범할 수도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섬겨야 하는데, 또한 하나님이 원하는 목적대로 섬겨야 되는데 내가 원하고 내가 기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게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섬겨야 되는데 아니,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하나님을 섬긴다면 어쩌면 미가 시대에 하나님께서 미가를 통해서 책망했던 그 사람들과 우리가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이 아니라 이방신을 섬기는 방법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방법들이 뭐예요? 이기적이며 또한 외형으로 치닫는 섬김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도 드리고 하나님 앞에 뭔가 기쁘게 할 것들을 다 드려야 됩니다. 외형적으로 내 몸을 사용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사용해서 드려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 이거부터 생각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선지자도 자기들의 방식으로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6절, 8절 말씀입니다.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여기 8절 주께서 선한 것이라는 선한 것은 좋은 것 그리고 아름다운 것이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주께서 보기에 좋은 것, 주께서 보기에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 내가 너에게 한번 보여주겠다. 주께서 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것, 가장 선한 것이 무엇인지 내게 한번 보여주겠다. 그것이 뭐냐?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의가 무엇입니까? 의롭게 살아가는 것, 그것은 기본이고요. 저는 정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에 대해서 공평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공의죠. 하나님은 공의는 분명합니다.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고 하나님께 의롭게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게 하나님의 공의셨습니다.
이 공의를 이루시려고 우리의 죄 문제를 우리 스스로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시켜 주셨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에 대해서 공평하게 대하셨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착한 사람과 모든 악인에게 똑같이 비를 내려주시고 똑같이 햇빛을 내려주듯이 나에게 당하는, 나에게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대하는 것이죠. 세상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공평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너를 사랑하는 자를만 네가 사랑하면 저 이방인과 너와 무슨 차별이 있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모든 것을 주께 하듯 하라라고 표현합니다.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공평하게 대하는 것이 정의인데 어떻게 모든 사람을 대할 때마다 주께 하듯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나의 주인이시다, 저 사람이 나를 구원하신 우리 예수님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사람을 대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상전을 종을 대하듯이 또 종이 상전을 대할 때에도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통해서도 또한 자녀와 부모의 관계를 통해서도 이 땅의 모든 관계를 통해서도 누구에게 하듯 주께 하듯 하는 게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리고 미가는 인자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인자라는 말은 헤세드, 자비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비를 베푸는 것을 뭐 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이나 사랑하는 손자, 손녀들은 거의 매일 보고 싶죠. 여기 안에 손자, 손녀들 있을 텐데 가끔 문득문득 떠올라서 보고 싶네, 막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을 사랑하라는 것은 매일매일 어떻게 하며 자비를 베풀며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을 기억할 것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앞에 있는 정의와 연결되어서 이렇게 됩니다. 모든 일에 대해서 공평하게 돼야 돼. 뭘 베푸는 것을? 자비를 베푸는 것을 공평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는 사랑하니까 너는 10개 주고, 너는 내가 조금 더 사랑하니까 7개 주고, 너는 안 사랑하니까 1개 주고, 한 개도 아깝네. 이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주께 하듯 하듯이 하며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듯이 그 사랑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어떻게 하라? 사랑하라. 그리고 눈에 보이게 사랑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사랑이냐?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어야 사랑이다 라고 마태복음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을 공평하게 사랑하십시오. 모든 사람들을 공평하게 사랑하되 나의 행함으로 사랑하십시오. 자비를 베푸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여기 행한다라는 말의 원래 의미는 걷는다는 것입니다. 걷는다. 누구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나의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앞에 뭐가 붙었어요? 겸손하게라는 말이 붙었네요. 이런 말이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되, 하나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가되, 하나님 나를 따라오십시오. 이것이 나의 길입니다. 하나님, 이것이 나의 길이오니 하나님 여기 가운데 하나님이 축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를 따라오십시오. 내 길에 방해물이 있으면 다 제거해버리고 하나님 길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겸손이 아니죠. 겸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가는 길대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잘 모르실지 모르겠는데 이 아이들이 하는 찬송 가운데 이런 찬송가 가사가 있습니다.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어린 시절 여러분 자녀들 어렸을 때 그 자녀들을 손잡고 그 자녀들이 내 발 위에 발을 얹고 걷죠. 이렇게 걷는 거 한번 해보셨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죠. 그죠? 똑같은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하나님의 발에 나의 발을 포겠습니다. 그럼 누가 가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겸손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나를 따라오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어디로 가십니까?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더 많은 것으로, 더 귀한 것으로, 더 아름다운 것으로 주 앞에 드리기 전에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정의롭게 공평하게 행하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른 모든 이들을 사랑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또한 내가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선행되지 않고 주 앞에 드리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십시오. 자비를 베푸는 것을 사랑하십시오. 모든 사람에게 주께 하듯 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가시는 그 길을 따라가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가장 아름다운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앞, 하나님이셔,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정의를 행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모든 사람들을 공평하게 대하되 주께 하듯 그 사람들을 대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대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주께서 나를 사랑한 것처럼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하나님께서 가시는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내 길이라고 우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이라고 우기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가시는 그 길대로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합시다. 육신의 질병 가운데 있습니까? 마음에 무거운 짐들 있습니까? 또 기도합시다. 영혼의 나약함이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께서 이 시간 치료하시는 강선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힘있게 부르짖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